요즘에 밤낮이 완전 바뀌어버려갖고 지금 피곤해 죽겠어요.
보통 해 뜨는 시간에 자고 있단 말이죠. 그래서 요즘에 피부가 아주 곱창이 났어요.
근데 영상을 찍어야 될 것 같아서 오늘은 좀 잠을 안 자고 버티고 있었습니다. 여기 이사 오면서 옷방 정리하는 영상을 한번 찍었었잖아요.
한번 찍은 이후로 옷 정리라는 거를 거의 못했거든요.
세상에 이런 일이 나올 정도예요.
지금 상태가 어떻냐면요.
옷이 완전 다 쌓여 있어요. 이렇게 그냥 쌓아두는 옷들, 손에 안 가니까 안 입는 옷들도 굉장히 많을 거란 말이죠. 입는 옷만 입고 위에 쌓여있는 옷들을 싹 다 정리하고 여기 행거에 걸려있는 옷들도 싹 정리를 할까요? 근데 이쪽 방은 오늘 건드리기가 겁이 나고 가장 먼저 싹 다 꺼내와야 돼요. 으아, 이거 다 어떻게 해야 되지? 일이 너무 커졌어. 어떡하지? 자, 일단 정리하는 기준. 일 년 이상 안 입는 옷들, 설레지 않는 옷들, 아깝다고 입지도 않는 옷을 계속 갖고 있는 거, 내가 입는 옷 스타일을 하나 정하는 게 좋아요. 그 옷 스타일과 어우러지지 않으면 정리한다. 이사 올 때도 한번 보여드렸는데 요거 페이즐리 셔츠인데요. 자라의 셔츠예요. 이런 화려한 셔츠 하면은 또 생로랑이 생각나죠? 이게 저한테 약간 타이트하긴 하지만 또 입으면 예쁩니다. 옷장 정리를 하려면 팔십 퍼센트는 버린다. 일단 거의 다 버린다라고 생각하라고 하더라고요. 버릴 수 있을까? 버릴 할 수 있겠죠? 할 수 있을까? 그리고 내가 딱 입는 옷만 딱 입으려면 더 사면 안 돼요. 이렇게 딱 생로랑 옷들만 딱 모아놨는데 빽빽하게 차지 않았단 말이죠. 꽉 채우지 않은 이 행거가 뭔가 편집샵스러운 느낌, 그게 너무 마음에 드는 거예요. 그래서 줄이려고 했던 것도 있어요. 진짜 팔십 퍼센트는 버린다. 그러면 첫 번째 요거 자라 셔츠 살짝 비침이 있어서 안 입을 것 같아. 그래서 요거 정리. 그레이 셔츠 요거는 하레 제품. 옛날에 하레가 일본 브랜드였는데 또 위상이 엄청났었거든요. 근데 이 하레가 우리나라 브랜드로, 이거는 일본에서 만든 이 택도 있고, 근데 이게 M 사이즈라 이제는 제가 몸이 살짝 살이 쪄갖고 그리고 잘 입지도 않아. 정리. 그 다음에 요거는 옛날에 쇼핑몰 사입했던 팔 절개 셔츠거든요. 밑에를 제가 잘랐어요. 크롭하는 영상도 제가 찍었었는데 제가 손수 직접 잘랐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한번 잘 입는 걸로, 이렇게 뭔가 오버핏의 크롭한 느낌은 여전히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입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제가 또 굉장히 좋아하는 조르지오 아르마니의 수트로 제가 구매를 했거든요. 빈티지 제품. 요즘 트렌드와 잘 어울리는 포멀하게 입기도 좋은 그냥 블랙 자켓이라 요거는 킵하겠습니다. 이거는 반팔 셔츠인데 스트라이프, 좀 굵은 스트라이프로 돼 있죠. 요거 에이치앤엠의 셔츠인데 레귤러 핏이라서 아마 저한테 널널하게 맞을 거예요. 그리고 이런 스트라이프라는 게 생로랑에서 굉장히 잘 쓰는 그런 패턴이기 때문에 구매를 했었던 것 같아요. 근데 좀 패턴이 굵고 이래서 잘 손이 안 가는 셔츠긴 했어요. 그래서 요거는 정리한다.
이거는 브라운 코듀로이 셔츠인데 에이치앤엠 거. 에이치앤엠에서도 엘오지지라고 써져 있는 것들은 그나마 조금 나은 품질의 제품을 엘오지지 라벨 달고 나오는 것 같은데 되게 좋아했던 셔츠입니다. 그 생로랑스러운 브라운 컬러를 스냅 단추로 돼 있어서 웨스턴 느낌도 제대로 내고 셔츠에서 똑딱이 단추는 조금 좋은 제품으로 쳐주고 있거든요. 근데 이게 X small 사이즈라서 저한테도 굉장히 좀 타이트했어요. 그래서 안 입은 지 꽤 된, 제 마음을 설레이게는 하지만 안 입은 지 꽤 됐기 때문에 얘도 정리한다. 다음 요거 계절감이 느껴지는 모 소재 시스템의 그냥 블레이저죠. 요거는 제가 잘 입고 있습니다. 디키즈의 요것도 지금 제가 입은 요 셔츠랑 굉장히 흡사한 사파리 셔츠인데 뭐 아메카지나 workwear look 좋아하시는 분들 좋아하실 요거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 다음에 요거 수트인데 유튜브 초창기에 하울 영상에서 세트를 찾았다 이러면서 소개를 해드렸던 에이치앤엠의 수트입니다. 셋업 제품들을 굉장히 좋아하기 때문에 제 마음을 설레게는 하지만 잘 안 입기 때문에 요거를 정리하기로 결정하겠습니다. 요거 바지까지 세트인데 바지도 되게 타이트하거든요. 이런 빨간색 맨투맨, 한창 여기 베트몽 때문에 이 소매 레터링 이런 게 한창 유행일 때 구매를 했던 제품인데 이것도 에이치앤엠 제품이고 라지 사이즈라 오버핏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맨투맨 티셔츠거든요. 근데 제가 맨투맨 안 입어. 그 다음에 요거는 이렇게 숏한 코트거든요. 옛날에 논핏 하면서 select했던 그 코트인데 요거는 이번 시즌까지는 갖고 있어 본다. 그리고 또 얘가 얘 입고 사진 찍은 게 또 좋아요가 또 많이 찍혔었어. 꽃무늬 남방인데 긴팔이거든요. 긴팔 셔츠임에도 불구하고 소재가 굉장히 얇기 때문에 여름에도 입었던 그런 셔츠예요. 네이비색 바탕에 레드 포인트가 조금씩 조금씩 들어가 있어서 패턴도 화려하고 꽤 여름에도 입기 좋은 그런 셔츠인데 제가 추구하는 스타일에는 부합하지만 설레는 게 조금 떨어졌고 최근 한 일, 이 년 동안은 안 입었던 것 같아서 이것도 정리하는 걸로. 코스의 화이트 셔츠인데 이거 삼십팔 사이즈라고 돼 있네. 제 몸에 딱 맞게 입는 화이트 셔츠였거든요. 저한테는 지금 생로랑 화이트 셔츠만 두 벌이 있기 때문에 그거 입기에도 바쁘지 않을까. 그래서 요거는 이제 보내주는 거. 스웨이드 라이더 자켓인데 카키빛인데 약간 그레이빛도 섞여서 카키 그레이 G 바이 게스 라이더 자켓입니다. M 사이즈고 안 입은 지 꽤 됐어요. 그래서 얘도 정리를 하는 걸로. 자라의 반팔 티셔츠인데 짙은 카키빛을 띠고 있고 소재가 약간 스웨이드 소재예요. 여름에 또 이 스웨이드 소재를 입기가 조금 뭐해서 사실은 이건 여름에 입는 티셔츠가 아니고 안에 받쳐 입는 이너로. 근데 이제 소재가 스웨이드라 좀 고급스러운 느낌을 줄 때 입는 티셔츠인데 잘 안 입었기 때문에 정리를 하는 걸로. 에이치앤엠의 티셔츠입니다. 이거 에이셉 라키 스트라이프 느낌도 낼 수 있는 성조기 패턴 좋아해요. 여기 별도 들어가 있고. 그래서 이건 좀 트렌드가 많이 지난 그런 티셔츠인데 옛날에 입었던 그 추억들 갖고 있으면서 그냥 잠옷으로라도 입죠 뭐. 이거는 입도록 하겠습니다. 어, 제가 선물 받았던 테뉴라는 브랜드였는데 지금 아마 진행 안 하시는 걸로 알고 있어요. 디자이너 형한테 선물 받았던 티셔츠라 이거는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챔피언의 후드 티셔츠인데, 챔피언 브랜드가 한창 베트멍과 협업을 하면서 인기가 확 올랐을 때 구매했던 제품인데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얘도 보내는 걸로. 인스턴트 펑크 데님으로 된 점프수트입니다. 친한 지인이 자기 안 입는다고 저한테 주더라고요. 그래서 선물 받은 거기 때문에 소장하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오렌지 셔츠인데 또 입으면 또 포인트가 확 되거든요. 그래서 뭔가 화려한 셔츠를 입고 싶은데 이런 과일들 때문에 약간 귀여운 느낌으로 넘어가. 너무 화려해서 빡센 느낌보다는 이런 과일 느낌으로 약간 눌러주는, 그리고 소재도 비스코스라 부들부들해서 요거는 제가 입는 걸로. 바나나 리퍼블릭이라는 브랜드의 라지 사이즈의 반팔 셔츠거든요. 카키빛도 감도는 그냥 여름에 입으려고 샀는데 잘 안 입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정리하는 쪽으로. 리바이스의 반팔 셔츠인데요. 스냅 버튼으로 돼 있고 이런 웨스턴 느낌 생로랑과도 잘 어울리겠죠? 그리고 리바이스에서 많이 모티브를 얻어서 디자인한 에디 디자인들이 좀 있기 때문에 요건 소장해서 한두 시즌 더 입어보는 걸로. 자, 요거는 올세인츠의 체크 셔츠인데요. 올세인츠의 미디움 사이즈는 저한테 약간 여유있게 잘 맞는 그런 핏인 것 같아요. 오픈 카라로 입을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의 셔츠입니다. 요거는 킵! 일단 일단락은 된 것 같아요. 이 계기로 일단은 저기 막 쌓아놨던 옷들이 많이 정리가 된 것 같아서 좀 뿌듯하고, 웬만한 건 다 버린다라는 마인드로 접근하니까 조금 쉬웠다. 이제 앞으로 트렌디하고 좀 저렴한 것들 여러 개 살 바엔 차라리 그 돈 모아서 좀 좋은 거를 유행을 떠나서 오랫동안 입을 수 있는 옷을 사야겠다. 계속 돌고 돌아요. 요거는 트렌디하게 변해도 크게 안 변하겠는데 이런 거 고를 수 있는 안목이 좀 필요할 것 같고요. 그런 식으로 좀 좋은 옷을 구매를 하자. 일 년 이상 안 입었던 옷들은 정리를 하자. 나를 설레게 하는지를 한번 생각해보자. 이런 계기로 내 스타일을 정해보자. 남아있는 옷들이 내 스타일이 될 수 있거든요. 트렌디한 것도 섞어서 입어가면서 좀 정립해 나간다면 나를 표현할 수 있는 수단으로 옷을 입지 않을까. 자, 그러면 저는 또 다른 영상에서 또 다른 모습으로 찾아뵙도록 하지요. 여러분 안녕.
여기 있는 행거는 엄두도 안 날 것 같아요. 지금 그 장기 프로젝트 되겠는데?